왜 영화를 할까에 대해서 지금도 늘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때 제가 직업으로서 이걸 선택할 영화 감독, 뭐 영화를 만드는 일, 뭐 이런 것에 대한 갈등이 있었지만 이제 가장 먼저 들었던 것은 가장 좋아하는 거였어요. 그냥 그 매체 자체가 가장 좋아하는 거, 가장 제가 하루 종일 무언가를 한다고 했을 때 계속 영화를 보는 거에도 계속 볼 수 있고 그냥 그것이 지치지 않았거든요. <laughs> 지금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영화를 계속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왜, 왜 그렇지? 왜 매력적이지? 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, 영화라는 예술이라고 하면 가장 가까운 것 같아요. 일상생활을 하고 사람이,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부분을 어, 보여주는, 고 표현하는 방식에 있어서 가장 가까운 매체고 예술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물론 다른 뭐 글을 쓰고 그, 어, 글이 이제 뭐 소설이든 시든 뭐 미술 작품이든 다른 예술 작품에서도 물론 인간이 살고 있는 모습 가깝게 담을 수 있지만 영화라는 거는 저희 그 자체 인간을 담잖아요. 그대로. 그대로 카메라를 <laughs> 가져다가 대서 이렇게 우리의 모습 그 자체로 담, 담아져 있다는 거, 거기서 느끼는 어떤 삶에 되게 가까운 그런 부분들이 저를 되게 어, 보고 있으면 이상하게 안심, 감정적으로, 감정적으로 되게 안심을, 저를 안심을 시켜주면서도 편안함을 느끼게 하거든요. 그 순간에. 그래서 그 부분이 그렇게 감정적으로 느꼈을 때 오는 매력이 되게 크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전에는 이제 뭐 영화를 만들 때도 그렇고 인생을 살 때도 그렇고 늘 좀 좋은 사람이 되자, 뭔가 좀 좋은 작품을 만들자 이렇게 늘 생각을 했었는데 그 좋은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저도 점점점 세상을 살수록 <laughs> 과연 그게 무엇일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이제 요즘에 최근에 드는 생각은 어, 조금 더 나은? 조금 더 나은 영화를 만들고 조금 더 나은 삶을 사는 것, 어, 계속 나아가고 조금 더 나은 것들을 취하고 그렇게 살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되는구나. 이 마음을 잊지 않고 살아야 <laughs> 계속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이제 끝까지 죽기 전까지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삶을 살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서 요즘에는 노력을 많이 하자. <laughs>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이제 그 생, 선택을 하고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이게 철학이 될지 모르겠어요. 네. 죽기 전에 뭔가를 만든다면 제일 마지막은 진짜 제 이야기? 그동안 이제 그런 부분들을 찾으면서 이야기들을 만들었다면 그때는 정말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정말 되게 날것의 나체로 제가 있는 정말 <laughs> 그런 것들을 그 되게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하거, 들거든요. 그런 작품들은. 그래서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하고 만들고 싶은 작품은 정말 그런 작품일 것 같아요. 그런 제, 저의 이야기. 네. <laughs> 그래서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, 저처럼 늦게 찍지 말고 <laughs> 지금 당장 뭐 핸드폰이 됐든 뭐 그런 어떤 사양이라든가 이런 거에 구애받지 않고, 혹은 요즘에는 디에스엘알 카메라로도 그 동영상 촬영 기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무기라든가 이런 게 되게 좋기 때문에 뭐가 됐든지 간에 바로 옆에 있는 카메라를 들고 <laughs> 어서 내 안에 있는 이야기를 빨리 끄집어내서 당장 나와서 찍어라. 뭐, 네, 누구나 찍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, 당장 카메라를 들고 나가, 나가세요. 네. <laughs>